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은 시즌8 챔피언의 메커니즘과 삼신기 아이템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왔습니다. AD 챔피언, 그리고 AP 챔피언, 탱커 챔피언으로 나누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1코스트 챔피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AD 챔피언입니다. 나서스는 근접 AD 딜러이기 때문에 피바라기, 거결 같은 생존 아이템의 효율이 좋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거학을 주면서 앞라인 뚫어주시면 좋습니다. reroll deck의 메인으로 쓰실 때 쌓고 또 쌓고라는 증강을 먹었을 때에는 쇼진으로 stack을 쌓아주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으로 애쉬입니다. 애쉬는 원거리 AD 딜러이기 때문에 구인수로 공속을 쌓고 앞라인부터 잡아야 하기 때문에 거학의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즌8에는 방어력을 깎는 수단이 잘 없기 때문에 라위를 주시면 좋습니다. 케일도 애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AP 딜러입니다. 룰루는 마나통이 50이기 때문에 블루의 효율이 좋고요. 나머지 아이템은 AP 딜템을 주시면 됩니다. 복원과 정손이 아니더라도 데캡이나 대천사, 방패 파괴자 같은 아이템을 주셔도 좋습니다. 럭스는 마나통이 70이기 때문에 블루보다는 쇼진이 더 잘 어울리고요. 궁을 늦게 쓰기 때문에 대천사의 효율이 좋습니다. 남은 자리에는 딜템을 추가적으로 주셔도 되고 총검이나 거학 같은 아이템을 주셔도 좋습니다. 빌드업이기 때문에 나오는 아이템을 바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탈론입니다. 탈론은 AD 딜러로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번 시즌에 AP 딜러이기 때문에 AP 아이템을 주셔야 합니다. 복원과 정손, 방패 파괴자 말고도 고연포나 데캡 같은 아이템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갱플랭크입니다. 갱플랭크도 마찬가지로 AD 딜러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도 이번에 AP 딜러로 나왔습니다. 근접 챔피언이고 마나통이 50이기 때문에 블루가 효율이 좋고 맞으면서 딜을 하기 때문에 거결도 좋습니다. 마지막 자리에는 정손이나 피바라기, 복원 같은 아이템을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탱커들입니다. 1코스트 챔피언 중에는 블리츠크랭크가 가장 단단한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같은 싸움꾼이고요. 뽀삐랑 오공은 어모대입니다. 이번 시즌의 어모대는 사거리가 닿는 한에서 도발을 걸어줄 수 있습니다. 갈리오는 마스코트 탱커이고요. 사일러스는 무법자 딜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2코스트 AD 챔피언입니다. 카밀과 피오라도 근접 AD 딜러이기 때문에 피바라기, 거결 같은 생존 아이템이 좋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거학으로 앞라인 뚫어주시면 좋아요. 카밀 같은 경우에는 메인으로 reroll deck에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드레이븐입니다. 드레이븐은 원거리 딜러이지만 메카를 받았을 때 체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피바라기, 인피, 거결을 주면서 삼성을 찍는다면 캐리로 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비르입니다. 시비르는 원거리 특등사수이기 때문에 구인수로 공격 속도를 쌓아주면서 라위로 방어력을 깎아주고 주검으로 공격력 비례 피해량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AP 딜러들입니다. 1코스트에 비해 2코스트는 AP 딜러가 많이 없습니다. 첫 번째로 근접 AP 딜러 야스오입니다. 근접이기 때문에 피바라기 거결의 효율이 좋고요. AP 딜러이기 때문에 복원 같은 AP 딜템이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이즈리얼은 마나통이 적은 AP 딜러이기 때문에 블루를 하나 주면서 남은 두 자리에는 복원과 정손을 주시면 좋습니다.
복원과 정손이 아니더라도 데캡이나 거학, 대천사 같은 AP 딜템을 나오는 대로 주시면 좋습니다. 유미도 이즈리얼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징크스는 딜러도 탱커도 아닌 그냥 보조 챔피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탱커들입니다. 애니는 주문 투척자 탱커이고요. 렐은 엄호대 탱커이면서 바이랑 리신은 싸움꾼 탱커입니다. 말파이트는 마스코트이고요. 탱커들은 이성작이 잘 되는 챔피언한테 방템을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3코스트 AD 챔피언입니다. 베인은 원거리 고정 딜러이기 때문에 구인수로 공격 속도를 쌓아주고 거학으로 앞라인을 녹이면서 주검으로 추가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면 좋습니다. 세나도 같은 원거리 특등사수 딜러입니다. 방어력을 깎는 수단이 잘 없기 때문에 라위를 주시면 좋고요. 앞라인부터 녹이기 때문에 거학이 있으면 좋고 구인수로 공격 속도를 쌓아주면 좋습니다. 잭스 같은 경우에는 메카를 받는 근접 약간 하이브리드 딜러입니다. 근접해서 싸우기 때문에 피바라기, 거결 같은 아이템이 효율이 좋고요. 세 번째 기본 공격을 할 때마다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구인수로 많이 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AP 딜러들입니다. 3코스트에는 AP 딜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위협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벨코즈입니다. 마나통이 60이기 때문에 블루를 주셔도 되고 쇼진을 주셔도 됩니다. 나머지 두 자리에는 딜템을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데캡이나 거학 같은 거를 주셔도 됩니다. 카이사 같은 경우에는 정찰단을 받는 AP 딜러이기 때문에 공격 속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인수를 우선으로 주시고 스태틱으로 골고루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면서 거학으로 앞라인을 녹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르블랑도 마나통이 60인 AP 딜러입니다. 쇼진을 주셔도 되는데 블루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남은 두 자리에는 복원과 정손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거학이나 데캡 같은 아이템을 주셔도 좋습니다. 시작부터 챔피언을 녹여야 되기 때문에 대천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소나 같은 경우에는 AP 딜도 있고 체력 회복도 있기 때문에 복원 같은 아이템보다는 깡 주문력을 많이 올려줄 수 있는 데캡과 대천사 같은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나통이 작기 때문에 블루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조이는 마나통이 진짜 작은 챔피언이죠. 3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블루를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상대에게 바이러스를 걸어 지속으로 딜을 해준 다음에 잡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모렐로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체력 회복을 위해서 총검 넣어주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탱커 챔피언들입니다. AD 상대로는 람머스가 가장 단단하고요. AP 상대로는 초가스가 가장 단단합니다. 알리스타는 약간 탱커이면서 아군한테 힐을 해주는 힐러이기도 합니다. 리븐은 쉴드를 가지고 있는 탱커이고요. 닐라는 자체적으로 체력을 회복하는 탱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탱커 챔피언들은 이성이 붙는 쪽으로 방템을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덱 구성의 핵심 챔피언들인 4코스트 챔피언들입니다. 첫 번째로 AD 딜러들입니다. 제드는 결투가 해커를 받고 있는 근접 딜러입니다. 시즌8에 뒷라인으로 침투할 수 있는 수단이 해커가 있는데 유일한 챔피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뒷라인으로 날아가서 쉽게 타겟팅 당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밤끝을 우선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결투가로 공격 속도는 충당이 되기 때문에 루난으로 두 명씩 잡아주는 게 좋고 반각 수단이 없기 때문에 라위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사미라입니다. 사미라는 특등사수 원거리 딜러이기 때문에 구인수로 공격 속도를 쌓아주고 거학으로 앞라인을 녹이고 라위로 방어력을 깎아주시면 좋습니다. 벨베스는 사정거리가 두 칸인 약간 애매한 AD 딜러입니다. 벨베스 스킬의 구인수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구인수를 넣어주시는 게 좋고 대부분 앞라인 먼저 녹이기 때문에 거학을 주면서 라위로 방어력을 깎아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AP 딜러입니다. 4코스트 딜러들은 마나통이 대부분 큽니다. 탈리아는 마나통이 90이기 때문에 쇼진을 주시면 좋고 스킬을 늦게 쓰기 때문에 대천사의 효율도 좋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복원이나 데캡, 거학같이 아무 AP 딜템이나 주셔도 됩니다. 소라카는 마나통이 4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블루를 우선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딜템으로는 복원, 거학, 데캡, 정손, 방패 파괴자 같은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미스포춘도 탈리아랑 비슷하게 마나통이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쇼진으로 마나를 채워주는 게 좋고 스킬을 늦게 쓰기 때문에 대천사를 하나 써주시는 게 좋고 모자란 AP 딜을 늘리기 위해서 복원을 주셔도 좋지만 앞라인부터 뚫면서 궁을 쓰기 때문에 거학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비에고는 마나통이 50밖에 안 되지만 블루를 안 주는 이유는 처형을 시키면은 계속해서 궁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깡딜템 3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인 딜템으로는 방패 파괴자랑 데캡이 있습니다. 아우렐리온 솔도 마찬가지로 마나통이 90이기 때문에 쇼진을 하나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복원과 정손을 세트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얘한테도 대천사를 주셔도 좋아요. 얘는 자체적으로 치감이 있기 때문에 모렐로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4코스트 중에 가장 단단한 챔피언은 자크입니다. 자크는 죽으면은 즈롯 2개를 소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즈롯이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나오기 때문에 자크한테 체력 아이템의 효율이 좋습니다. 나머지는 방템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세주아니는 광역 스턴을 가진 탱커라고 보시면 되고, 에코는 보호막을 흡수하는 탱커라고 보시면 되고, 세트는 메카로 들어가게 됐을 때 거대한 탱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덱 구성들의 주인공이죠. 5코스트 챔피언들을 보겠습니다. AD 딜러로는 아펠리오스밖에 없습니다. 아펠리오스는 병기고라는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속박의 월식, 황혼파, 맹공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딜템을 가지고 있을 때는 황혼파를 써주시는 게 좋고요. 아이템이 없을 때는 속박의 월식으로 스턴 셔틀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펠리오스는 특등사수, 원거리 딜러이기 때문에 거학으로 앞라인을 녹여주고 구인수로 공격 속도를 쌓아주고 라위로 방어력을 깎아주시면 좋습니다. 라위 대신에는 주검을 넣으셔도 좋아요. 다음으로 AP 딜러입니다.
피들스틱은 체력이 떨어졌을 때 궁을 쓰기 때문에 1열에 두어서 빠르게 체력을 깎은 다음에 궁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상대 안쪽으로 침투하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의 효율이 좋고요. 여러 명을 타겟하기 때문에 복원, 그리고 그 복원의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주는 정손, 이런 식의 세 가지 아이템을 주시면 좋습니다. 다른 아이템은 뭐 데캡이나 거학을 주셔도 좋습니다. 누누 같은 경우에 탱템이 없을 때에는 배치를 살짝 내리면서 써주시면 좋습니다. 누누는 계속해서 게임이 끝날 때까지 자기가 죽지 않는다면 움직이면서 딜을 해주기 때문에 모렐로를 빠르게 묻힐 수 있고요. 안쪽으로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의 효율이 좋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3명의 챔피언은 캐리와 탱커가 아닌 보조 챔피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르곳은 스킬을 쓰면 파도를 불러와서 상대를 기절시키고 확률에 따라 골드나 아이템 같은 보상을 줍니다. 잔나는 게임마다 주는 버프가 다릅니다. 가끔은 공격력과 주문력의 버프를 주고, 어떨 때는 쉴드를 주고, 어떨 때는 마나를 채워줍니다. 그리고 잔나를 쓰실 때에는 배치에 제약이 걸리는데 잔나를 그냥 비치 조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잔나를 주변으로 챔피언들을 배치해 주셔야 돼요. 신드라는 대기석에 있는 챔피언을 계속해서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많다면 확실하게 1등을 가져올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근데 돈이 없다면 대기석의 챔피언을 많이 사놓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돈이 많을 때만 좋겠죠. 레오나는 탱도 되지만 딜도 되는 굉장히 좋은 챔피언입니다. 레오나를 상대 탱커 앞에 두게 되면은 레오나의 궁극기가 상대 탱커가 죽을 때까지 데미지를 입힙니다. 시즌8 챔피언에 대해 요약을 해드리자면 AD deck도 좋지만 AP 챔피언의 기물이 많아서 AP 쪽을 생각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스테이지, 4스테이지에 전설이가 입는 피해량이 증가했으니까 체력 관리를 하면서 플레이하시는 게 좋고요. 캐리할 수 있는 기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범용적인 아이템을 만들고 덱을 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캐리 기물들의 덱 구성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즌8 챔피언의 메커니즘과 삼신기 아이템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